이 52인치 저소음 천장 실링팬은 사계절 내내 쾌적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6단계 풍속과 역풍 모드로 여름과 겨울 모두 최적의 공기순환을 가능하게 하며 타이머 기능과 무선 리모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BLDC 모터는 최저 30dB의 소음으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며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합니다. 설치 후 사용자는 기대 이상의 성능과 조용함에 만족하며 셀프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